고린도 후서 6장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 후서 6장 1절 2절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목사님께서 오늘 새벽에 말씀을 하루 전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이 딱 마음에 와서 감동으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구나 생각하고 이 말씀을 아침에 우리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나눈 형제, 자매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마음에 잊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육신의 부모 형제가 아무리 힘들 때는 다시 안 볼 것 같이 말하지만 피를 나눈 형제이기 때문에 힘들 때는 형제잖아요. 힘들 땐 형제를 찾고, 힘들 땐 부모를 찾고, 힘들 땐 자식이잖아요. 나이가 먹으면 자식을 의지하고, 자식은 부모를 봉양하고, 형제와 형제가 좋을 때는 그래도 힘들 때는 찾는 사람이 형제란 말이에요. 왜 그래요? 피를 나누었기 때문에, 피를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의 피를 나눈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나눈 형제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소중한 사람들이고 귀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무엇과 바꿀 수 없고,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형제가 돌아가실 때까지, 형제가 부모가 돌아가실 때까지, 부모가 돌아가신 후에도 형제가 끈끈한 정으로 계속 이어가듯이 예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예수의 피를 나눈 형제이기 때문에 끝까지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힘을 합하여서 우리가 영적인 승리를 살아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성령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 시간도 저 여러분들이 그냥 잠이 깨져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이곳에 와 있다는 사실이에요.
어디를 가도 하나님과 함께 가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도 무슨 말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행동한다는 사실을 단 한순간도 저와 여러분들이 잊어서는 안 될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 말씀이 너무 마음에 와서 닿았어요. 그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의 그 엄청난 사랑을 받은 자라고요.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의 흘리신 그 보혈로 말미암아 피뿌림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건짐받았고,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사함이 다 씻겨졌고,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모든 죄에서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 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인데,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을 때가 있는가 생각해 볼 때에 우리가 십자가를 잊어버리고 어떻게 받은 구원인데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로 받았다, 십자가의 은혜로 받았다, 예수님의 보혈로 받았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한 단락으로 말하고 끝이지만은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지옥에서 건지기 위해서, 사망에서 건지기 위해서 엄청난 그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채찍에서, 그 십자가의 사랑에서 온 인류를 구원하지만 그 속에서 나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무엇을 해서 구원받은 것과 같이, 우리가 무엇을 해야 구원받는 것과 같이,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을 드려야, 무엇을 보여야, 무엇을 해야 구원받는 것과 같이 착각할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아, 내가 이래서, 아, 내가 저래서, 내가 이래서 난 구원 못 받을 거야. 성령이 식어지면은, 내 마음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지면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다고요. 너희가 어떻게 받은 구원인데 이 큰 구원을 히브리서 2장 3절에서 보면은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흘려 떠내려 보내지 말라 이거죠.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이런 환경 저런 환경에 부딪힐 때마다, 내가 힘들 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정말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 날 도와주시는가? 하나님 살아계시는가? 나의 이 환경을 다 보고 계시는가? 알고 계시는가? 나의 기도를 들으셨는가? 하나님의 잠잠하시지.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라도 무슨 사건 앞에서라도 말씀을 붙잡고 살아내야 돼요. 말씀을 붙잡고 이겨야 되고, 말씀을 붙잡고 가야 되고, 말씀을 붙잡고 승리해야 돼요. 온 이 성경 말씀을 다 보아도, 어느 것 한 말씀을 보아도 십자가의 사랑, 구속의 은혜, 구원의 은혜가 빠진 것이 없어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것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낼 것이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독생자 예수께서 오셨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구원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경건한 삶으로 살아내라. 이것이 성경 66권 말씀이잖아요. 다른 것을 붙잡을 필요가 없고 붙잡아서도 안 되고, 내가 과거에 아무리 성령 충만 받았다고 해서 그것을 붙잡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기 말씀 2절에 보니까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과거에 충만받고, 과거에 내가 열심히 내고, 과거에 내가 기도생활 많이 하고 그거 붙잡는 것도 안 되는 거야. 너희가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일했는데 다 일해놓고 헛되이 돌아가는 일이 있어요. 종종 우리가 살림하다 보면은 맛있게 다 해놓고 잘못해서 맛없게 음식이 되어진다든가, 우리가 열심히 일해놓고 그것이 잘못 결정되어져서 헛수고가 된다든가 많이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은 구원이잖아요. 예수 믿는 목적은 구원이에요. 그 구원은 무엇으로 이루어져요? 십자가로 이루어져요. 그 십자가에서 받은 은혜, 십자가로 말미암아 받은 사랑, 이것이 변하고 흔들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변해서 프로그램이 아무리 좋고 계획을 아무리 세워도 십자가가 빠지면 그거는 헛되이 받는 거예요. 다 헛된 거예요. 다른 것이 나를 유혹하고 다른 것이 나를 미혹해서, 아, 이건가? 아, 이거 귀한 거네. 귀한 말씀이네. 아, 진짜 이거 진짜네. 아니에요. 다른 거 다 귀 기울일 것도 없고 미혹받을 일이 없어요. 성경이 하나님과 나와의 피로 맺은 언약이잖아요. 약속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이 말씀을 붙잡고 가는 자가 참 구원의 길이요, 참 좁은 길이에요. 다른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헛된 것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전 휘장이 위로부터 찢어져 둘이 된 것과 같이 예수님의 몸을 찢어서 나를 구원하셨는데 어디 다른 것을 쳐다보고 다른 것을 기웃하고, 아, 말씀이 이게 진짜 좋아, 저 말씀이 진짜 좋아, 귀를 기울일 수가 있겠어요? 다 헛된 속임수예요. 헛된 속임수, 철학의 초등교사의 초등학문에 너희는 속지 말라, 빠지지 말라, 거기에 흔들리지 말라. 오직 말씀을 붙잡고 견실하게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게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라는 이 말씀이죠. 그러면서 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오늘 이 시대에, 오늘 나에게 주님이 과거에 너 충만 받았지. 과거에 내가 기도 2시간 3시간 했어. 과거에 내가 은사가 충만해서 막 예언도 하고 환상도 보고, 과거에 나는 엄청 충만 받았어. 천국은 나는 가고도 남을 거야. 물론 그것을 내가 잘못됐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보라, 보라, 여기 말씀하시잖아요. 보라, 은혜 받을 때가 지금이고 구원 받을 때가 지금이다. 우리는 다 때가 있어요. 다 때가 있어. 그런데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라는 거죠. 지금 주님을 사랑해야 되고, 지금 주님을 사모해야 되고, 지금 내가 깨어 있어야 되고, 지금 내가 건강해야 되고, 지금 내가 충만해야 되고, 지금 내가 영적으로 성령에 충만해서 십자가 사랑에 충만해서 내가 십자가를 생각만 해도, 주님을 생각만 해도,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만 해도 가슴이 절절해서 그 어떤 힘든 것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고 가신 것을 생각하면은 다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 것과 같이, 예수님이 나를 용서한 것과 같이, 예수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신 것과 같이 나도 그를 사랑하고 그를 긍휼히 여기고 그를 용서하는 마음에서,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겨내는 자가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이지, 환경이나 내가 과거에 충만한 거나 이거는 다 헛된 거예요. 여기 말씀을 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내가 지금은 이래도 내가 이제 돈을 벌고 난 다음에 내가 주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지. 지금은 내가 형편이 너무 힘드니까 돈을 벌고 나야 돼. 지금은 돈을 벌을 때야. 지금은 무엇을 할 때야. 내가 자녀를 키워놓고 취업을 한 후에, 이것도 다 헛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은혜를 받을 때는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은혜 받아야 되고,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되고, 지금 천국이 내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고, 지금 하나님 나라가 나의 안에서, 나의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져야지, 다음에 이걸 한 다음에, 무엇을 한 다음에 이것도 헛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헛되이 생각하지 말라. 엄청난 구원인데 우리는 헛되이 생각하지 말고 헛되이 받지 말고 어떻게 해요? 지지난주에 우리가 요한계시록 14장 12절에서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곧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니라. 인내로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과 같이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랑을 받았으니까, 난 받았으니까, 난 은혜를 받았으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거 믿으니까, 사랑하니까 이러고 안주하면은, 그냥 편안하게 안주하면은 뒤로 퇴보하기 쉬워요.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이 받은 은혜를 지키기 위해서, 주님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너희는 죽도록 충성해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너에게 주어진 이 생명의 관을 아무도 빼앗지 못하게 굳게 지켜라. 굳게 잡아라. 계시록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저 여러분들은 마지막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 주님 사랑하는 이 마음, 주님 사모하는 이 마음, 주님으로 받은 이 은혜, 이 받은 사명을 인내로서 끝까지, 계시록 14장 10절 말씀까지 끝까지 인내로서 이것을 살아내는 무엇을 붙잡고, 십자가를 붙잡고, 힘들 때마다 십자가 붙잡고, 말씀 붙잡고, 예수님의 사랑 붙잡고 살아내는, 다른 것에 신경이 돌아가면은 그것은 헛되이 떠내려가는 거라. 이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나누고 하나님께 일하는 자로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헛되이 돌리지 말자. 우리는 끝까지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이다. 지금 충만해서 지금 회복되어서 끝까지 살아내자. 끝까지 이기자. 십자가의 군사가 되어서 우리의 모든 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영적인 싸움에서 끝까지 이기자, 살아내자. 이기는 것도 살아내는 것도 다른 것이 아니에요. 십자가 붙잡고 가는 거잖아요. 십자가 붙잡고 갈 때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지고 먼저 가신 그 예수님, 날 위해서 먼저 가신 그 예수님께서 나를 등에 업고 가신다는 사실을 단 한순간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한 것과 같이 우리 머지않아 주님 오실 텐데, 머지않아 주님 앞에 갈 텐데, 주님 앞에 가서 설 날도 얼마 안 남았고 주님 오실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조금만 참고 인내하고 견디고 십자가 붙잡고 살아내면은 그날에 갔을 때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피를 나눈 형제로서 그날에 천국에서 혼인잔치 참석에 모두 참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위해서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또 교회에 영적으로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헛되이 흘려버리지 아니하고 정말 끝까지 이 십자가 붙잡고 주님의 사랑 붙잡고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빌라델비아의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희들 말씀을 통하여 다시